라오스와 우리나라의 빈부격차 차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오스와 우리나라의 빈부격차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먼저 두 나라의 경제 규모부터 살펴볼까요? 대한민국의 1인당 국민소득은 약 37,000달러, 라오스는 약 2,700달러 정도입니다. 이 수치만 봐도 두 나라의 경제 수준이 크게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. 하지만 단순히 나라 전체의 부만으로 빈부격차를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보통 지니계수라는 지표를 사용합니다. 대한민국의 지니계수는 약 0.34, 라오스는 0.4 정도로 라오스의 소득 불평등이 더 심한 편입니다. 라오스에서는 수도인 비엔티안과 농촌 지역 간의 격차가 매우 큽니다. 도시에서는 관광업이나 서비스업으로 돈을 벌 수 있지만 농촌 지역은 여전히 농업 중심의 자급자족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전기, 도로, 교육시설 같은 기본 인프라도 부족한 곳이 많습니다. 반면 우리나라는 경제 수준이 높고 복지제도가 잘 갖춰져 있지만 부동산과 자산의 불평등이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즉, 한국은 부자와 서민의 격차가 문제라면 라오스는 도시와 농촌의 격차와 절대적 빈곤이 더 큰 문제인 셈이죠. 결국 두 나라의 빈부격차는 원인도 양상도 다르지만 모두가 공통적으로 더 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점에서는 같습니다. 지금까지 라오스와 우리나라의 빈부격차 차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저에게는 크나큰 힘과 삶의 질을 향상시켜줄 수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